1624년에 은동고의 왕으로 은징가의 오빠인 은반디가 죽었는데 은징가가 독살했다는 설이 있고 은징가는 오빠를 이어 왕위에 올랐지만 하리라는 귀족이 반란을 일으켜 자신이 왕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리는 세례를 받아 펠리페라는 이름으로 불렸는데 포르투갈에게 왕국을 바쳐 스스로 위성국이 되겠다고 자원을 해서 전투는 왕위 계승 전쟁을 넘어 제국주의와의 싸움, 여성 계승권의 싸움이 되었습니다. 은징가는 아버지의 피를 이어받은 적통이라고 주장했지만 반대파들은 여자가 왕이 되어선 안 되고 게다가 노예의 딸이라고 비난했는데 반대파들의 주장이 먹혀들어 그들의 세력이 더 커졌습니다. 은징가는 적통성 논쟁에서 이길 수 없다고 보고 남자가 되기로 했는데 남성들처럼 전투복을 입고 전투를 지휘했지만 은징가는 포르투갈과 펠리페의 연합군에 밀려 패주해야 했습니다. 그녀는 마탐바 왕국으로 들어가 왕권을 빼앗고 마탐바의 여왕이 되었는데 1641년 네덜란드가 루안다를 점령하고 포르투갈군과 전쟁을 벌이자 네덜란드군과 손잡고 포르투갈과 싸워 영토를 거의 회복합니다. 그녀는 왕국이 아직은 약하다는 걸 알고는 포르투갈인들의 내정 간섭을 지나치지 않은 수준이면 받아들였고 동시에 네덜란드를 이용해 포르투갈을 견제했습니다. 신기술을 받아들여 은돔바 왕국의 국력을 신장시키면서 약 30년이 흘러 국력이 신장되자 정예병들을 이끌고 포르투갈 노예상으로부터 노예들을 구출하고 포르투갈군들을 학살했습니다. 특히 여전사들을 이끌고 게릴라전을 벌여 포르투갈인들에게 공포의 대상이 되었지만 포르투갈이 브라질에서 군대를 증원해 네덜란드와 은징가 연합 세력을 격퇴해 은징가는 다시 마탐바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포르투갈군은 마탐바까지 쳐들어와 은징가 토벌에 나섰고 은징가는 거점을 요새화하고 장기전을 펼쳤는데 결국 포르투갈군은 은징가의 저항에 굴복해 1657년 11월에 철수해 30년에 걸친 전쟁이 끝났습니다. 은징가는 은동고와 마탐바의 통치자가 되었고 1663년 12월에 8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는데 죽은 후 포르투갈에 협조한 펠리페의 아들은 반란을 일으켰고 포르투갈은 1671년에 은동고를 식민지로 만들었습니다.